고당도 플랫폼. 승리의 기회는 위험을 무릅쓰는 자에게 찾아오는 법이다. 선택과 집중의 원칙을 지켜야 하라. 언제 써놓은 글인지 모르겠습니다. 승리의 기회, 위험을 무릅쓰는 자. 내가 했잖아요. 구억 투자해서 삼억 육천 손해봤다고. 응? 위험을 무릅썼잖아요. 하지만 이 과일 플랫폼을 성공시켰다니까 내가. 물론 이제 월 사백만 원 보장이 그렇게 가치가 뭐 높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진실은 보면 알죠. 응? 월 사백 최저. 그럼 뭐 일 년에 뭐 그래도 한 육천 이상 버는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이제 나의 이제 이 플랫폼이 뭐 이제 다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지금 이제 뭐 타, 대단한 탕후루, 어, 그 다음에 이제 역북동 투썸, 응? 그러다가 이제 내가 이제 그토록 원했던 거, 어? 이런, 이런 플랫폼, 응? 물류, 유통, 뭐 이렇게, 어? 소매, 뭐, 어? 그 다음에, 아니, 저, 저, 물류, 유통, 도매, 소매, 그 다음에 가공, 그 다음에 뭐 이런 이제 뭐 디저트, 이렇게, 어? 원했었는데 내가 이제 커팅과일 시장과 생과일 주스 시장을 내가 못 먹었잖아요. 그래 그토록 원해가지고 올 봄에 이제 했는데 뭐 잘 안 됐죠. 왜냐면 이제 사백을 벌 수 있는데 여기에 모든 것을 걸어야 되는데 목숨을 걸든지 완전히 이 정도로 모든 걸 걸어야 되는데 뭐 월급 주고 하니 뭐 됩니까? 그게 안 되지. 그토록 얘기했는데 하여튼 속았죠. 어, 내가 이제 잘못 판단한 거예요. 그 이제 그 여자분을 내가 너무 믿었던 거지. 하지만 이번에는 진실을 가진 사람을 만났습니다. 역북동 고당도 옆에 암요 파인이라고, 어? 그 파인 이제 그 소프트 아이스크림하고 파인 이런 레시피를 가지고 파인애플 레시피를 가지고 했는데, 아, 요번에 이제 나의 진실이 통할 거예요. 왜냐면 내가 남을 돈을 벌어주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에 내가 모든 것을 걸었잖아요. 응? 근데 이것도 이 커팅 시장이 백 퍼센트 월 사백은 나오거든요. 어. 왜냐면 한입과일 뭐 이렇게 주시 뭐 이렇게 기타 등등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면 어 이게 사백 벌이 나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면 이제 한번 붙어보는 거죠. 똑같은 얘기하지만 과일하고 똑같은 얘기잖아요. 본인이 직접 시장을 가서 어? 뭐 몇 박스 되지도 않는 걸 사러 왔다 갔다 하면서 가는 구매역과, 응? 나의 플랫폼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매를 해서 운반을 같이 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어떤 게 나은지, 하여튼 뭐 진실은 다 밝혀지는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이제 요즘은 그 이제 이 커팅 시장을 또 먹, 또 먹느냐 안 먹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겠죠. 난 확신합니다. 일월 달 하면 월 사백은 충분히 벌 수 있다. 어. 왜냐면 뭐 내가 과일 구해서 주는데 안 될 이유가 없죠. 어? 뭐 그 사람들 다 뭐 시장 자기가 가면 뭐 이, 이, 뭐 일주일에 두 번밖에 더 갑니까? 어. 그 사람들 구매력 갖고 내 구매력 갖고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진실은 다 밝혀진다. 어. 이제 뭐 월 사백이 그렇게 뭐 적은 돈이냐 한번 보자고요. 응? 월 사백이 이상이면 그래도 육천 이상 아닙니까? 육천만 원. 어? 뭐 창업비도 뭐 얼마 몇 푼 더 가진 않잖아요. 그 뭐 카페 같은 거 하나 하려고 하면 사천 이상 더 간다니까. 사천 이상. 응? 안 보자고요. 응. 뭐 이 요즘은 뭐 장사 될 게 뭐가 있어 특별하게 이거 추운데. 오늘도 내가 그 늦게 이제 열 시 넘어서 수원을 갔다 왔어요. 사람도 없고 물건도 없고 뭐, 어? 비싸고. 하지만 뭐 이런 구조가 나만 힘든 건 아니거든. 모든 업체가 똑같은 구조잖아요. 그럼 살아남는 놈이 이기는 거지. 응? 첫째, 살아남으려면 안 지쳐야 돼요. 어? 내가 요즘에 그 상실감과 이런 게 와갖고 내가 확 지쳤거든. 응? 근데 안 지쳐야 돼요, 첫째는. 어? 안 지치려면 시스템이 동반돼야지. 뭐 극강의 체력은 필요 없어요. 언젠가는 다 빠지거든. 응? 보자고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응? 사백 버는 것이 사백 버는 것이 다 연결시켜가지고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어, 확 진짜 와닿네요. 응? 위험을 무릅쓰는 자가, 어? 승리한다. 어? 이게 진짜 와닿네요. 이 말이 내가 언제 적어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승리의 기회는 위험을 무릅쓰는 자에게 찾아오는 법이다. 이 진짜 규모의 경제가 안 되면 답이 없거든. 왜냐면 지금 슈퍼들도 다 이 규모의 경제로 가잖아요, 지금. 응? 식자재마트, 대형 식자재마트 아니면 뭐 오십 평짜리 슈퍼 나 살아남은 데가 어디 있습니까? 뭐 스무 평짜리 이런 거. 이게 진짜 이게 승리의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 지금 내가 봤을 때. 음. 하단에 일월 달에 아임유파인에서 커팅 가위를 얼마 정도 해내는지가 이제 이 플랫폼의 능력이, 능력의 진실이 밝혀지는 거죠. 궁금합니다, 정말로. 음, 한번 보자고요. 기대가 큽니다.